제24조 인간의 성화와 선행은 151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개의 삶은 자연스럽게 칭의를 따라오며 칭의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많은 복음주의자들이 회개하고 믿으십시오 라고 설교합니다. 이것은 성경에 나오는 말이 맞지만 종종 회개가 인간의 일로서 믿음의 선행 조건으로 제시되는 것은 잘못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먼저 회개를 해야만 그 다음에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회개와 믿음은 둘 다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입니다. 사도들은 믿음과 회개를 선포했고 종교개혁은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의가 되신다고 제시하며 계속해서 그 가르침을 이어갔습니다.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롭게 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믿는 자로 하여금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만듭니다. 이 믿음은 믿는 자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듭니다. 제24조는 계속해서 그러므로 의롭게 살아가는 이 믿음이 인간을 경건하고 거룩한 삶에 태만하게 만든다는 것은 사실과 거리가 먼 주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영어 번역은 원문의 의미를 잘 살리지 못했습니다. 원어인 프랑스어로 보면 훨씬 더 생생한 의미가 느껴집니다. 거기에서는 믿음은 인간으로 하여금 경건하고 거룩한 삶에 대해 냉각되게 또는 식게 만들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네덜란드어 역본도 이 개념을 담아냈습니다. 여기서 초점은 의롭게 하는 믿음이 사람을 식게 하거나 느려지게 하거나 또는 부주의하게 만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믿음은 활동을 불러일으키고 신자의 마음을 데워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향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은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믿음은 따뜻하고 살아있습니다. 경건한이라는 단어는 부정적인 어감을 지니고 있지만 사실은 좋은 단어입니다. 오늘날 이 단어는 원래의 의미와는 거의 정반대인 어떤 것을 설명하면서 일종의 위선을 표현하는데 종종 쓰여지고 있지만 벨직 신앙고백서에서는 그 참된 의미를 강조하여 보아야 합니다.
경건한이라는 말은 선한, 거룩한 또는 하나님께서 시행하신 규범에 부합한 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경건은 하나님의 일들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이제 그리스도만 살게 하는 믿음, 모든 것을 그리스도를 위한 사랑으로 행하게 하는 믿음에 의해 유발된 참된 의로움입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의 모든 행위의 동기는 기껏해야 지옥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된 자기 사랑 또는 자기 이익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 우리는 절대 하나님을 향해 두근거리는 심장으로 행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믿음은 절대 공허하거나 헛되지 않습니다. 참된 믿음은 항상 사랑 안에서 사랑을 통해 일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명령하신 일들을 하면서 스스로를 행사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믿음은 자신의 선한 근원에서 왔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하지 않은 모든 것은 죄이지만 믿음에서 솟아난 모든 것은 그리스도로부터 비롯되었으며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에서 흘러나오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 거룩하게 됩니다. 이것이 믿음과 삶의 회복 간의 첫 번째 관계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